예, 많은 분들이 진짜 화가 많이 나시고 황당하고 분하셔서 마음이 답답하고 진짜 화가 폭발하는 밤입니다. 지금 상황을 그래도 좀 분석을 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어, 즉시항고를 검찰이 포기하고 석방지휘를 했다라는 거는 법률적으로는 이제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즉시항고를 한다는 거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었던 것이, 첫 번째는 검찰이 그 윤석열이를 불법 감금했다는 걸 자인하는 거거든요, 지금. 그래서 그러면 이제 해당 검사들을 수사를 해야 되고, 특히 무슨 회의를 소집하고 하면서 시간을 끌어가지고 결국 그 기한을 넘긴 심우정을 처벌해야 되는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어떻게 대처하는지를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이런 내란 우두머리를 지금 풀어주는 초유의 사태와 관련해서 이거는 이제 검찰의 책임이 명백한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괜히 뭐 공수처 부여잡고 또 흔들어대고 하지 말고 심우정을 포함한 검찰 수뇌부가 이 어떻게 책임을 질 것인지 이거에 대해서 먼저 어 입장을 밝혀야 될 일인 것 같고, 또 그 책임을 반드시 물어야 할 일입니다. 이 부분 꼭 잊지 마시고요. 이거는 단순히 뭐 절차 하나 지나가고 누가 뭐 잠깐 실수했으니까 이렇게, 예, 이렇게 될 수도 있었던 거 아니냐, 뭐 이렇게 지금 넘기기에는 사안이 너무 엄중하고 심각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일단은 검찰의 책임을 잊지 아, 마셔야 되겠다. 이 부분이 하나 있고요. 두 번째는 검찰은 이걸로 인해서 완벽하게 이제 재생의 기회를 잃어버렸다 하는 점은 분명해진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저기 익산에 저기 행사가 있고 강연이 있어가지고 익산으로 어 내려갔다 왔는데요. 오며 가며 그 어 검사들 전화를 좀 받았어요. 현직에 근무하고 있는, 그러니까 윤석열 사단에 속하지 못해서 물 먹고 밀려났다고 생각하는 검사들한테 좀 연락을 받았는데, 뭐 평소에 그렇게 자주 연락하던 친, 하지 않았던 친구들도 오랜만에 전화를 했더라고요. 다들 신세한탄을 합니다. 그러니까 조금 생각이 있는 친구들은 그나마 나라가 이제 혼란해져서 검찰 때문에 법원 때문에 이렇게 혼란해져서 어떡하나요? 이런 어떤 그 자괴감을 어 얘기하는 친구들도 있고, 어 조금 더 이제 어 욕심이 많았던 친구들은 그나마 갖고 있었던 희망이랄까 하는 게 윤석열 사단이 제거되고, 그러니까 윤이 파면되고 나면 검찰 내에서 윤석열 사단이 힘을 잃고, 그다음에 뭐, 어, 한동훈파가 준동을 한다고 하지만은 그 한동훈이가 대통령이 될 가능성은 자기들이 봐도 별로 없어 보이고, 그러면 검찰이 예, 다시 개혁 과정에서 뭐 재편성 될 때까지는 본인들한테 어떤 기회가 주어지고 무슨 자리도 한번 차지해보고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을 음, 하고 있었던 것이 사실인데, 그마저도 이제 완전히 어려워진 거죠. 그러니까 검사들 어, 스스로 그러니까 지네 자기들의 어떤 이해관계나 이익을 중심으로만 생각을 해봐도 이거는 심우정이가 너무나 무책임하고 어이없는 결정을 내렸다. 그러니까 본인이 어, 지 책임을 어디까지라고 생각했는지 모르겠는데 그 면피를 위해서 조직을 팔아먹었다. 이런 생각은 지금 확실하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윤석열이가 검찰을 흔들어 놨는데 어, 심우정이는 검찰을 아예 뿌리째 뽑았다. 그다음에 윤석열이 때문에 어, 관이 짜졌는데 심우정이는 아예 예, 검찰을 관 속에 집어넣고 관뚜껑에 못질까지 했다. 이번 일로. 이제 이런 점들을 본인들도 명확하게 인식하고 있고 굉장히 자괴감에 빠져 있습니다. 이제 어, 그나마 남아있던 재생, 재개의 희망이 완전히 사라졌다. 여튼 크게 봐서 지금의 이 상황이 국가적인 혼란을 가져오고, 그다음에 윤석열이가 그 집에 가가지고 지금 뭐 뻔히 또 이제 술 처먹을 게 뻔한데 술 먹고 희시덕거릴 생각을 하면 정말 우리가 속이 뒤집어지는 이 감정 소모가 있습니다만은, 이제 큰 틀에서 보자면 우리가 이제 놓치지 않고 이 역사의 발전을 꼭 이렇게 이끌고 가실 필요가 있, 있다. 또 그런 음, 시기다라는 말씀을, 그걸 좀 잊지, 잊지 마셨으면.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화가 나면 중간중간에 이렇게 그 이성적인 판단을 좀 놓칠 수 있는데, 이 이자들을 이제 어떻게 처리할 건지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명확한 생각을 <laughs> 정리하게 됐다. 이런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앞으로의 정국은 윤이 이제 나와서 돌아다니는 거죠. 그리고 어, 재구속을 할 가능성에 대해서는 본래 이제 뭐 명태균 파일이나 여러 가지로 지금 윤석열이 재구속돼야 될 범죄가 많으니까 시기의 문제지 반드시 구속은 됩니다. 어, 빨리 하느냐 늦게 하느냐의 문제일 뿐이고 어, 구속은 될 것이고, 그런데 이제 지금 심우정의 태도를 보면 그게 구속이 신속하게 이루어지지는 않을 것 같고, 그러면 다음 주 이제 헌재 일정이 주목이 되는데요. 이제 바라고 전망하기로는 헌재에서 파면 결정을 다음 주 초에 늦어도 어, 화요일까지 그거를 결정을 내려서 파면을 해서 윤석열을 이제 어, 대통령의 신분을 완전히 박탈을 하고, 그러고 난 다음에 에, 일반 범죄에 대해서까지 수사를 벌이고 확대하면 이런 점에 대해서 앞으로도 재구속을 통해서 다시 신병을 확보할 그런 상황은 있다. 그리고 재구속이 진행될 때는 그때는 이미 이제 대통령이 아니기 때문에 지난번 뭐 한남동 관저에서의 대치 같은 뭐 경호처의 방해 같은 그런 상황은 없을 거고요. 예, 그런 점에서 결국은 시간 문제다라는 얘기를 뭐 안심하시라고 드리는 얘기가 아니라, 예, 그렇게 만들어야 되죠. 또 그렇게 갈 수밖에 없는 일이고, 어, 그렇게 될 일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점들을 좀 생각하셨으면 좋겠고, 음, 이제 민주당은 음, 특검을 더 확실하게 이제 추진하고, 최상목이도 뭐 쓸데없는 소리 하면서 저 어, 시간 끄는 문제, 또 뭐 거부권 행사하는 문제 이런 부분도 재고를 해야 될 것이고, 어, 한덕수 총리에 대한 탄핵 심판에도 좀 영향을 이게 미칠 것 같고요. 그리고 헌재 일정은 이것 때문에 헌법재판관들이 훨씬 더 경각심을 갖고 대한민국이 무너지지 않게 하려면 음, 빠른 파면 결정을 해야 된다. 뭐 이렇게 예, 분위기는 형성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는 게 맞죠. 그리고 대선은 대선 과정에서는 앞으로 극우가 득세를 할 겁니다. 극우는 지금 본인들 때문에 본인들이 투쟁한 결과로 윤석열의 석방이라는 그 낭보를 가져왔다. 이렇게 해서 이제 굉장히 기고만장해져 있고 앞으로도 이제 그 기세를 계속 이어가려고 할 거거든요. 그러면 기존에 이제 극우에 장악돼 있던 국힘의 모습이 이제 변동될 가능성이 없는 거죠. 국힘은 음 계속 이제 극우가 이끄는 쪽으로 달려갈 수밖에 없고, 어, 이 상황에서 이제 가장 수혜를 입는 사람은 김문수 씨가 될 것이고, 김문수 씨는 이제 국힘의 대선 후보가 되는 음, 길에 굉장히 가까워진 거죠. 그리고 뭐 뻔히 그 윤석열의 체포 및 수거 대상이었던 한동훈이는 완전히 이제 곤란한 상황에 빠지게 된 거고, 어, 목숨을 부지할 수 있을지를 다시 한번 걱정해야 되는 상황일 것 같고요. 그러면 우리가 대선을 앞두고 대선을 치르는 데 있어서는 그렇게 불리한 여건은 아닌 것 같고, 실제로 국힘 내부에서도 그런 문제 때문에 석방이 좋은 게 아니다라는 얘기나 걱정이 실제로 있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서 이, 이런 꼴들을 막 보시니까 이 탄핵 절차에서 파면도 안 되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을 하실 수밖에 없고, 그런 걱정들이 또 많으실 것 같은데요. 어, 저는 그리고 그거는 걱정하지 않습니다. 이미 이제 헌, 헌법재판 과정에서 그 재판관들이 자기 판단을 어, 사실상 많이 얘기를 했고요. 특히 우리가 걱정하고 있었던 이제 저 정형식, 김형두, 어, 조한창, 하나 더 하자면 이제 김복형 재판관까지 두고 보면은 음, 정형식, 김형두는 여러 차례 증인신문 과정이나 그 윤석열에 대한 지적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 이게 지금 파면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다라고 결정문을 쓰기는 어려울 것 같고, 조한창, 김복형 같은 경우에도 별달리 언급은 하지 않았지만 진행되는 과정에서 어, 윤석열한테 유리한 어떤 내용의 질문을 한다거나 증거에 대해서 확인을 한다거나 이런 적이 없었기 때문에 지금 이제 시간이 자꾸 지연되니까 평의를 하는 과정에서 지금 의견이 엇갈리고 그 파면 청구를 탄핵 심판, 탄핵 소추를 기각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의견이 있어서 지금 의견이 만장일치로 모아지지 않아서 늦어지고 있다, 뭐 이렇게 지금 보시는, 보시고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다던데, 지금 제가 보기에는 그 파면 결론에 대해, 대한 어떤 어려움, 또 그거에 따른 의견 대립 뭐 이런 거보다는 그냥 본인들이 생각하는 파면 사유를 어떠, 어떤 거를 더 쓰고 어떤 걸 덜 쓸 것이냐, 어떤 점을 좀 더 확실히 이, 할 것이냐라는 점을 가지고 어, 일종의 보충 의견에 관한 의논이 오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게 해야지 또 정상이고요. 헌재가 뭐 다른 생각을 가지고 이거를 엎어보려고 해도 이거는 구속 취소되는 상황하고는 뭐 상관이 없는 거라서, 뭐 이제 숱하게 많이 찾아보시기도 하고 많이 들으셨겠지만 구속 취소는 순전히 지금 어, 형사소송법의 해석과 관련해서 굉장히 윤석열을 위한 어, 이례적이고 어, 아주 그 편의적인 인권 친화적 지금 결정을 한 거거든요. 언제부터 이렇게 했는지는 모르겠는데 오늘 검사 하나가 아주 의미심장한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기는 그래도 검찰이 대한민국에서 가장 어, 정의로운 일을 할 수 있는 존재라고 생각하고, 어? 검찰이 제자리를 찾아 잘 될 수만 있다면 검찰을 폐지하는 건 능사가 아니라고 꼭 그 주장하고 말씀드리고 싶었는데, 이번 상황을 보니 그런 얘기는 이제 더 이상 씨알도 안 먹힐 것 같고, 본인들이 보기에도 이제 검찰은 완전히 망했고, 어, 실제로 자기 부정을 해버렸기 때문에 앞으로 그 구속 기간과 관련해서 그 시간으로 헤아리지 않고 날짜로 헤아려서 수감한 사람들은 다 어떻게 해결할 것이며, 어? 그분들한테 이거를 지금 적용하지 않고, 이게 즉시항고는 그런 의미가 있는 거거든요. 지금 법원이 일자, 날짜로 계산하지 않고 시간으로 계산하겠다고 지금 하급심에서 판단을 했다면 상급심에서도 그거를 받아들여서 앞으로는 무조건 다 시간 계산으로 하겠다는 건지, 그 시간 계산을 하려면은 지금의 시스템을 어떻게 정비할 건지를 결국 대법원에서 확정해 줬어야 된다, 이런 의미가 있는 것인데 그거를 포기해 버렸으니까 검찰은 스스로 지금 불법 감금한 사실을 인정한 거고요. 그러면 그간에 다른 사람들은 불법 감금한 게 없는, 없는지 이거 반드시 전수조사를 해야 됩니다. 전수조사를 해서 그 시간에 뭐 일 분이라도 착오가 있는 사람들은 다 석방해야 되는 거죠.